오늘 입산 첫날, 야, 사구심을 만났어요. 막자리에 짐을 내려놓고 한 세 시간 정도 구황자리를 돌다가 한 뿌리 만났습니다. 음, 막은 한 구백 정도에서 막을 준비했고요. 조금 올라와서 심자리에서 초심을 만났습니다. 아, 종의 자손 대장 속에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카메라는 동생에게 건네고 열심히 채심해 보겠습니다. 사구심입니다. 사구심. 잎이 작아요. 뿌리가 좋습니다. 와, 와, 약통이 뭐, 와, 역시 고지대는 대가 작아도 약통이 좋습니다. 아, 이런 자리가 채심하게 까다로워. 밑발 좋은 흑발삼하고 틀려요. 이런, 이런 데 삼은. 와, 대는 작아도 참 기가 막힙니다. 밑에 돌이 받쳐 있어가지고 잘 한번 채심해 보겠습니다.
막자리에다가 짐 내려놓고요. 절하고 그리고 올라왔습니다. 인원이 안 차가지고 못 왔었는데 해마다 오고 싶었던 자리. 몇 년 만에 왔나. 와, 한, 이야, 산 보세요. 와. 홍 반장님 어떻습니까?
따봉입니다.
단양 쪽, 단양 쪽 삼하고 어때요?
야, 역시 고, 고산은 틀려요, 진짜.
틀리죠? 밑, 밑발 좋은 삼들은 아, 조금 지대 낮은 쪽, 부엽토 좋은 쪽, 고산 쪽은 흙 자체가 이렇게 떼짱하고 콩자갈하고 섞여 있어요. 그래서 미정리가 깔끔하게 보이는 겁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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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삼대가 이렇게 작은데도 이런 삼들이 나와요. 산실할배님 고맙습니다. 첫날부터 이렇게 좋은 심을 내주셔서. 이쪽은 뭐 삼대가 작기 때문에 아, 이런 고지대 삼 찾으시는 분들은 지금 드셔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삼대가 뭐 쇠젓가락 한 반굴기밖에 안 됩니다. 삼 몸통은 이 손가락 사이즈가 나와요. 고지대 삼의 특징입니다. 이렇게. 큰 산에 들어온다고 아, 삼 일 동안 아, 면도도 안 하고 아, 저만의 루틴입니다. 홍반장님은 뭐 아주 뺀질 뺀질하게 해가지고 이런 데 오면은 씻는 것도 그냥 대충 씻고, 먹는 것도 대충 먹고, 모루랑 다래랑 먹고, 곰치파리 씹어 먹고. 이야, 참. 보통 이렇게 난산행을 오면은 첫날은 올라오는데 힘 다 빠지고 막자리 가서 좀 쉬는 경우도 있고, 잠시 가까운 좀 그래도 좀 접근하기 좋은 자리에 한 번씩 도는 경우도 있는데, 야, 첫날에 이렇게 산 나오기 힘든데, 아, 이렇게 나오네요. 아, 온통 뭐 우리끼리 엉켜가지고 난이도가 셉니다. 잘 한번 채심해 볼게요. 아, 안 빠져. 아이고, 아이고 참. 어, 이 정리가 뭐, 뭐 이런 산의 특징이죠. 이렇게 미가 단촐할 수밖에 없어요. 뭐 겨울에는, 아우, 겨울에는 뭐 기본 영하 뭐 이십오 도, 삼십 도까지 떨어지는 곳이니까. 아, 이게 좀 힘들 것 같아요. 아, 돌뿌리에 받쳐서 저, 저 미를 잘 뽑아내는 게 관건인데.
아이고, 다리가 아파서 무릎 착 꼬부리고 정성이 들어가야죠. 난이도가 상당합니다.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coughs> 아이고, 어지러워. 아이고, 나무 뿌리. 자, 이제 여기만. 참. 야, 비가 옆으로 돌았네.
미가 도르, 도른 걸 확인하기 때문에 손가락이 들어가는 거예요. 한 삼십 년 삼채심하다 보면은, 아, 척 보면 압니다. 아, 오, 아주 미가 깔끔합니다. 고산심 특유의 잡미가 별로 없어요. 아, 멋집니다. 와, 참. 이야, 잘 챙겨서 움직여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